계엄을 옹호하는 것으로 비춰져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공식적으로 탈당 요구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어제 그 비공개 의원총회가 있었는데 이 자리에서 김대식 의원이 의원님을 향해서 인신공격성 발언을 했다 이런 보도가 많이 나왔습니다.
네. 네네. 네.
우리가 전두환 추종 세력인가, 우리가 히틀러, 김상욱은 유대인인가라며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김 의원은 당이 정한 당론을 따르는 게 당인이라며 김상욱 의원은 정치를 잘못 배웠다. 앞으로 나한테 형님이라고 하지 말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다는데 심경이 어떠셨습니까?
네. 뭐 선배님들 그렇게 반응하시는 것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요?
또 이제 뭐 더 뭐 저는 바람이 있다면은 제가 제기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또 뭐 어제 저희 지역구 시구 의원들이 사실 보통 시구 의원들은 이제 국회의원들과 관계를 좋게 가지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예. 그럼.
근데 저희 시구 의원들이 지역에서 저한테 이제 공식적으로 탈당 요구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근데 왜 너는 안정적인 걸 다 버리고 또 지역에서 이제 젊은 보수 국회의원이 저밖에 없었기 때문에 세월이 지나면 뭐 좀 어느 정도 길이 보이는데 왜 그걸 다 버리고 그렇게 하느냐라고 안타까워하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좀 저한테 이제 각성이 된 것이 12월 3일 그날 비상계엄 날이었고 그날 거치면서 좀 스스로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의 역할을 하지 않으면 또 국가와 국민을 위한 판단과 생각을 하지 않으면 국가가 위태로워지고 국민들이 다칠 수 있다라는 뭐 좀 그런 절박감을 느낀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날 이후로 뭐 다 내려놓고 하는 거라서요.
사실
자유민주주의의 적이 자유민주주의가 반공하는 게 아니에요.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국민이 자유롭게 정치 권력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자유민주주의인 것이지 어떻게 반공이 자유민주주의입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건 6.25 때는 한국전쟁 때는 맞는 말이겠지요. 우리 체제를 지키기 위해 전쟁을 해야 되니까 공산주의를 막아야 한다는데 지금은 2025년입니다.
그렇죠.
2025년입니다. 자유민주주의가 뭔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자유민주
탈당을 권유받기까지 하셨는데 이런 분위기라면 당 내에서 이견을 말한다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당 내에 의원님과 뜻을 같이 하는 다른 국회의원분들이 계시는지 내부 사정을 여쭙고 싶습니다.
네. 정치 잘못 배웠다. 이런 얘기를 하고 분위기 어떻습니까?
잘 배우겠습니다.
안에 국민의힘 내부 분위기 어떤가요?
뭐 저는 뭐 저에게 비난을 하시는 분들 마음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또 장기적으로는 또 서로 간에 또 큰 뜻을 같이 또 품고 같이 노력을 해야 되는 동지들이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은 뭐 저는 뭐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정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내가 추구하는 신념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그 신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추구하는 가치관을 기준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을 해서 가치관에 맞는 것이 옳음이고 그 옳음을 기준으로 행동하고 움직이고 그런 사회를 지향해 가는 것이 정치인의 기본적인 생각이어야 한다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막상 정치를 시작하고 주변에서 좀 많이 들은 말은 길게 봐라, 무엇이 이득인지를 봐라, 또는 무엇이 당에 유리한지를 봐라 라는 이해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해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시비입니다. 우리 시비 이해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옳고 그름이 먼저고 이해는 그 다음입니다. 옳고 그름을 먼저 판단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옳은 이익이 오는 것이 제대로 된 이익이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정치인은 그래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보수주의자, 보수 정치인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추구하는 보수의 가치, 안정적 성장을 위한 공정하고 합리적인 사회, 개방적이고 포용적이고 자유롭고 또 자율적인 사회, 헌정질서 수호, 자유민주주의 수호, 이것이 저희가 추구하는 가치고, 이 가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옳은 것을 우리는 추구를 해야 하는 것이고, 이 옳음을 추구하는 것을 통해서 이해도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 내에서 물론 저와 같은 목소리를 내는 분들이 소수이기 때문에 특히 좀 권위적인 문화가 있는 곳에서 목소리를 낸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해보다는 시비가 먼저라고 생각하고, 그렇다 그러면 제가 해야 될 목소리와 해야 될 행동은 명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국회의원으로서 그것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국가에 피해를 주는 것이고 국민을 제대로 받들지 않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불편하고 또 두렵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국회의원의 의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 당내에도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의원님들도 여러 또 계십니다. 다만 이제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함께 움직이는 것은 뭐 시간의 선호 문제는 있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또 함께 움직이는 사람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제가 정확하게 제 색깔을 이렇게 제 목소리를 내고 있어야지만 이것이 또 작은 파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파문이 점점 더 큰 파도를 일으킬 수 있다고 믿고 있고, 그것이 건강한 보수를 만들고, 건강한 보수가 있어야 또 건강한 진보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치가 더 건강해질 수 있는 작은 시작이라는 생각으로 버티고 있습니다.